얘야, 웬일이야, 또 왔어? 어허. 아, 여기. 아, 미니 토마토 냄새 맡고 왔구나. 야, 가라, 무섭다. 토마토 던져줄게, 가라. 야, 얼라. 제발 좀 가라. 야, 이 자식아. 안 갈래? 이 자식이, 저, 무서워. <laughs> 야, 좀 가다오. 야야야야야, 니 토마토 좋아하나? 야, 그 팔거역에 그 뭐고, 뭐냐? 그거, 홈플러스 이 옆에 그게, 그거 가몽시 먹으러 가래, 자식아. 어, 옳지, 말 잘 듣네. 가래, 에이? 좀 말할 때 가래, 자식아. 에이, 옳지, 가래. 야, 별 볼 일 없다. 아까 구름이, 예, 저 보이소. 금세 저렇게 변해가지고 저 보이소. 아이고, 난 내려가야 되겠다. 앵꼽데이. 아, 이쁘기도 하다. 야, 좀 가라, 가라. 가라, 가라, 자식아. 도대체 무슨 냄새로 맡고, 어? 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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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의 새끼. 이 두 마리가, 이 연인들이 와가지고 내랑 놀자고? 아하, 진짜. 야, 이러지 마. 나 내려가야 돼. 빨리 가. 야, 그 먹을 거 없다. 뭐 줄고? 아이고, 어쩌냐고, 이. 나 여기 있다 큰일 나겠다. 빨리 가야 돼. 내가 쟤들이 집 뒤끝다. 아, 좀 가 그래.